아이고, 어, 우리 찐빵이 참 잘 잤어요? 어, 너는 저쪽에 에, 거실 옆에다가 공간을 내가 따뜻하게 해놨더만은 이제 나가지를 않네요. 응? 에, 그래? 뭐 야옹야옹해. 에. 아무튼 너도 이제는 집을 나가지 말란 말이야. 응? 자, 그러면은 먹는 것을 좀 줄게요. 옳지. 에, 우리 찐빵이도 이렇게 토실토실 요즘 저 얼굴이 좀 좋아졌어요. 그래서 전번에 캔도 좀 주고 그랬는데 너무나도 더 살이 찐 것 같아요. 어. 날씨가 추워서 털을 딱 올렸는지 어쩐지는 모르지만은 우리 찐빵이도 이제는 나이가 아, 전번에도 말씀하다시피 에, 칠, 팔 년이 지나다 보니까 오래된 할머니라는 말씀을 또 드립니다. 맛있게 먹고 오늘 또 어, 즐거운 하루 되길 바란다. 알겠어요? 찐빵 화이팅 하고요. 물은 좀 이따 또 갖다 줄게요.